23년산 약단밤 1kg 판매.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트레이드 협력업체 판매상품 23년산 약단밤 1kg 판매합니다. 원산지 공개합니다. 중국산, 중량, 사이즈 1kg. 높은 영양분과 당도를 가지고 있어요. 인공적이지 않은 단맛. 에어프라이어 또는 오븐에서 구우면 노릇노릇 맛있는 군밤이에요. 껍질과 알맹이가 쏙 분리됩니다. 약단밤은 북한과 중국의 고랭지에서만 자연 생산되는 특수한 밤이에요. 당도가 높고 영양분이 골고루 포함된 최고의 간식이에요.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약단밤 1kg 23년산 약단밤. 판매가격 12,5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23년산 약단밤 1kg 단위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